경험만이 자산이다. 애드센스 팜을 운영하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어, 요즘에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키워드를 가지고 굉장히 이제 고수익을 인증해줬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키워드도 키워드지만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키워드 영상 말고도 다양한 제 영상들을 보면서 어떻게 유입시킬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제 육백칠십사 달러를 버신 분도 있는데 어, 이게 뭐 구십일만 원, 하루 구십일만 원 정도. 물론 이렇게 되기까지 좀 걸리셨겠지만 뭐 나쁘지 않죠. 이 돈 되는 키워드가 존재합니다. 제가 이제 매주 항상 말씀드리지만 키워드를 추천드리는 게 어, 제가 많은 분들 블로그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느낀 게 자기가 쓰고 싶은 글을 쓴다는 겁니다. 네, 애드센스는 명확히 돈 되는 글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참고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 유아이도 이렇게 좀 깔끔하게 바꿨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워드프레스로 다양하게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걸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첫 번째 키워드는 화담숲 예약인데 이제 십일월에 이제 가을에 어, 혹시 화담숲 가보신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가 또 굉장히 좋은 핫한 키워드인데 화담숲 예약, 어, 이것도 이 애드센스팜 황금비서 이거를 추가하시면은 이거 제가 여기 아래 나오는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이제 보시면은 좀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블랙키위 이런 데 왔다 갔다 하는 게 일이어서 이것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 유료 회원들에게만 일 년 무제한으로 드리고 있고, 어, 조금 한 달 한 달 구매하시기는 어, 조금 부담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화담숲 예약 치면은 어, 실제로 이제 시월부터 막 구월부터 막 올라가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또 굉장히 좋은 키워드예요. 예약 이거 언제 하는지, 예매하는 방법, 예약 후기라든지 어, 굉장히 좋은 키워드가 많아요. 모노레일 여기 가서 뭘 먹는 게 맛있는지, 예약하는 법, 주말 예약, 예약 꿀팁 굉장히 많고 실제로 진짜 많이 가고 가면 진짜 좋기 때문에 많이 가는 거예요. 한번 가보세요. 확실히 이거 포스팅하면서 예약하면은 가보시면 굉장히 좋고 돈이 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돈 되는 키워드가 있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월드컵이 열리죠. 지금 조별 예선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월드컵 관련해가지고 조편성, 조춘점, 뭐 공인구, 유럽 예선, 일정 굉장히 좋은 키워드 많거든요. 이런 것들도 미리미리 선점해주면 지금부터 올라가고 있죠. 내년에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이게 또 시작하면은 어, 이때 이런 것들 예선 선수 명단 그리고 어떻게 보는지 라이브 무료보기 이런 게 이십일 년에서 이십삼 년에는 이것만 쓰면서 정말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아시겠지만은 뭐 쿠팡 나오고 뭐 스포티비 나오고 이러면서 조금 이런 분들이 지금 많이 예전보다는 어 돈을 많이 벌지 못해요. 왜냐면 옛날에 이런 거 보려면은 다 뭐 결제해서 봤어야 되는데 요즘엔 뭐 무료 사이트가 너무 많아졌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다음 키워드입니다. 다음 키워드로는 어 캄보디아 납치입니다.
아, 이게 정말 굉장히 어, 핫한 키워드예요. 이게 굉장히 납치를 어떻게 안 당하는지, 여행, 여행 가면 안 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려줘야 돼요. 어, 납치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 정리해주면 좋아요. 어, 그리고 저는 이걸 보면서 느꼈는데, 어, 저는 여기서 보면서 느낀 게 이 사기치는, 그러니까 사기 당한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라 사기치는 놈들이 진짜 잘못한 건데, 이게, 이게 아시겠지만 간절할수록 당하거든요. 우리가 캄보디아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월 천만 원 준다고 해서 이런 것들로 얘네가 공고를 올리더라고요. 근데 그게 간절하면 그런 거에 속는다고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간절할수록 내가 위험에 노출되고 사기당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상에 정말 쉽게 버는 돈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납치 관련해가지고 어, 지도, 대사, 뭐 실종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납치에서 대사관, 대사관 신고 방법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 어떤 예방법, 어, 사건 정말, 대사관 논란 이런 것들 여기 보시면 다들 잘 써셨네요. 사건 대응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경각심도 알려주고 어떻게 예방해야 될지 알려주는 이런 글들을 쓰면서 어, 도움을 주는 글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글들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정말 핫한 키워드죠. 이걸로 지금 돈을 쓸어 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국토부 홈페이지인데 이게 오류 났을 때 해결 방법이라든지, 근데 이게 왜 떴는지 어, 시월 십오일에 지금 부동산 대책이 되면서 벌써 이런 홈페이지에 몰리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굉장히 좋은 키워드가 많습니다. 어, 그럼 지금 뭐예요? 이게 왜 이런 게 또 돈이 되냐면은 이 부동산이 다 돈과 연관, 연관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부동산 규제 지역 있죠. 규제 지역. 규제 지역 어디서 보는지, 조회 어디서 하는지. 근데 이걸 국토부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으니까 마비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어디서 할 수 있는지, 그럼 이런 거 보면은 여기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 보시면 청약 홈에서 어떻게 보는지, 호갱노노에서 어떻게 보는지 이런 게 나오니까 뭐 이런 거 청약 홈 홈페이지 여기서도 굉장히 좋은 게 많죠. 홈페이지 부동산 규제 지역 뭐 이런 것들 있죠. 확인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또 쓰시면 좋아요. 여기 보시면 티스토리 올라가 있죠. 이천이십일 년께. 어 그리고 부동산 규제 지역 확인 뭐 이런 거 치시면은 한번 볼게요. 보니까 워드프레스들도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워드프레스들 올라와 있죠. 한 일 년 전에 썼던 글도 올라와 있죠. 이런 식인 거를 쓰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정말 좋은 키워드입니다. 여, 여러분들 지금 이런 부동산 규제가 됐다 하니까 좀 뭐 시월 십오일 뭐 대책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보다는 어, 부동산 규제 지역을 어떻게 실시간 확인하는지 어, 이런 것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집값 올라가고 이게 다 돈이랑 연결된 거거든요. 이게 진짜 좋은, 이 사람은 지금 돈 많이 벌고 있을 걸로 추정됩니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시니까 워드프레스로 제네러프레스, 어, 지피 프로그램, 지피 테마를 써서 하시고 계시네요. 이런 것들 좋고요. 다음 키워드 있습니다. 또 이번 주에 좋은 키워드가 많아요. 상생페이백.
저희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죠. 이 상생 페이백 말씀드렸듯이 이번 정부에서 지원금을 굉장히 뿌리고, 여기 보니까 워드프레스로 또 광고를 돌리시는 분이 계시네요. 이런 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것도 이걸 보면서 어 파워링크가 되네. 근데 이게 아시겠지만 네이버도 이게 계속 잘려요. 이분이 지금 아마 노하우가 굉장히 좀 많으신 분 같아요. 이게 한 개밖에 없는 거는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이게 되게 디테일한 여러 가지 또 노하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광고 돌린다고 다 돈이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띄우는 것도 여러 가지 로직이 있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싶다 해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통 돈을 많이 못 버는 거고, 이런 방법들은 어 이렇게 암암리에 알, 알려져 있고, 여기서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들도 있지만 여기서도 그런 어 디테일함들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정지 안 당하고 심사받을 수 있는지, 이후에 어떻게 홈페이지를 세팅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요소들 이런 걸 보면서 또 벤치마킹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보면은 이, 이런 카페들도 이런 걸 올리는 이유가 이런 카페 활성화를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게시물 보기 해서 이 사람이 뭐 올리는지 보면 돼요. 왜냐면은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 이런 카페를 삼사십 개 운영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런 알바들이 있습니다. 이런 키워드 잡아가지고 올려가지고 이런 카페 활성화 시켜서 이런 카페를 더 비싸게 팔고 여기서 광고를 받고 이런 여 그러면 이런 카페 하나라도 삼천에서 육천 벌거든요. 더 많이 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카페 마케팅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이런 국가 홈페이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 backlink 남기고 이런 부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과거 영상들이 있고 강의에 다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이것만 봐도 정말 무궁무진하죠. 돈 벌 수 있는 게 정말 이, 이 키워드 하나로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 십일 무료 업데이트입니다. 이게 이제 이번 주 마지막 키워드 추천인데 윈도우 십일 보면은 여기도 무료 업데이트에서 굉장히 많은 키워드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한번 볼게요. 여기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본인의 워드프레스로 보내고 있네요. 그리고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천이백 명이나 본 거 보니까 많이 있고, 이 로직도 이렇게 하는 것들, 프로그램 어떤 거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다 제가 이제 강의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확인해 보면서 이런 키워드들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는 다 워드프레스 하시는 분들이 다 먹어놨네요. 그래서 뭐 기간, 업데이트 방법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쭉쭉쭉 올라가고 아마 올해 말까지 계속 올라갈 거고 삼십 대 이상이 검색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돈이 되는 키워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써보시면서 또 돈을 많이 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이런 키워드 추천 글을, 이 영상을 매주 올려드리면서 어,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커피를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개인적으로 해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만큼 조금 이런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반증인 것 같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그리고 이 영상 키워드 추천 영상에서 계속 간간히 어, 여러 가지 팁들을 중간중간 슥슥 넘어가거든요. 어쩔 때 제가 기분이 좋으면은 좀 디테일하게 풀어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힌트를 찾으셔서 어, 만약에 강의를 들으실 여유가 안 된다 하면 그런 힌트를 힌트를 모아서 모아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돌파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나 저는 온라인 건물주가 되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적 자유가 되는 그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긴 영상을 모두 시청하신 분들은 인내심이나 집중력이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요즘 짧은 영상만 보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긴 영상을 볼 수 있는 집중력을 가진 분들은 솔직히 흔치 않거든요. 그런데 이런 집중력을 어디 활용하면 좋을까요? 저는 구글 블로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평범한 직장인에서 오 년 동안 사십억을 벌게 되면서 여기까지 본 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 블로그라는 거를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대로 된 방법을 배우고 돈을 제대로 많이 벌고 싶다라는 목표를 세우면은 진짜 인생에 많은 것들이 달라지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블로그라는 것을 어떻게 배우고 돈을 어떻게 많이 벌지 고민이신 분들은 무료 블로그 코스 꼭 신청해 보세요. 제가 과거에 삼백만 원에 판매되고 지금도 그렇게 판매되는 내용들을 잘 정리해 놨습니다. 진짜 한 번뿐인 인생, 적어도 돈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고 갑질당하고 쳇바퀴처럼 굴러가는 인생을 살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코스 신청해 보시면 됩니다. 무료 자료 다 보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한 시간 투자해서 인생이 바뀌면 얼마나 좋을까요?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바로 볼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클릭하고 바로 신청해 보세요. 여러분이 온라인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